안녕하세요. 저는 미래를 여는 아이들에서 일하고 있는 서미정이라고 합니다. 나에게 마을학교는 놀이터입니다. 놀이터라 함은 예전에 저희가 놀 때도 부모님들이 불러야지 집에 갈 정도로 그렇잖아요. 그럼 마을학교도 아이들이 그런 곳이 되었으면 좋겠다. 불러도 가기, 집에 가기 싫고 여기서 계속 남고 싶은 곳, 이런 곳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놀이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저희가 칠 년간 방임아동 예방 프로젝트라고 그 사업을 칠 년간 했었어요. 하면서 어, 마을에 촘촘한 돌봄 체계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마을 교육 공동체를 조금 이어지게 접하고 이렇게 활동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마을 학교니까 마을 강사를 마을에서 찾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좀 더 그냥 주부지만 전문적으로 좀 자격증도 가지고 있고 이런 분을 먼저 찾았고요. 청소년들이나 대학생들이 자원봉사할 곳을 조금 연결시켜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청소년들과 대학생들 자원봉사를 연결을 했고요. 역시 젊은 오빠, 언니, 누나가 있으니까 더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너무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계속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이어져 왔어요. 네, 작년에는 저희가 스포츠 학교, 부모학교, 토요학교 이렇게 세 꼭지로 운영이 되었어요. 요즘에 시국이 좋지 않아 가지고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저희가 실제로 조사를 해봤더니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계속 하고 있다라고 조사도 되었는데, 조금 놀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좀 대안을 마련해 보자라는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아이들이 나와서 놀 수 있게 스포츠 학교, 부모 학교는 지금은 노는 방법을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같이 놀아보시라고 저희가 그런 프로그램 했거든요. 토탈 공예도 있고요. 그리고 적극적으로 요리 강사가 돼서 요리도 하고 뭐 이런 여러 형태로 만나고 있습니다.
아이들한테 소감을 들어봤더니 어, 너무 행복했다고, 아이들이 위해서 그걸 했을 때 진짜 감동받았거든요. 행복했고 기다려졌다고 얘기하면서 아이들이 정말 여기가 오고 싶은 공간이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어, 지금까지는 이제 아동, 그러니까 초등학교 이하 이 아이들이 중심적으로 많이 활동을 했다면 이 아이들이 분명히 성장을 하면 중학교, 고등학교를 가잖아요. 그거를 연결해주는 이런 프로그램으로 뭐 직업체험 프로그램이나 이런 거를 조금 더 확장시켜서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안초록마을학교를 운영하고 있는 천안지역사회교육협의회 사무국장 추경미라고 합니다. 마을을 만나는 곳이다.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사실은 마을이라는 개념과 조금 거리가 있죠. 저도 마을이라는 그 단어를 일상적으로 이 마을학교 때문에 많이 지금은 사용하고 있지만, 저희가 마을학교를 운영하면서 이제 정말 우리 마을이 이 마을학교 때문에 정말 그러니까 내가 살고 있는 우리 마을이라는 느낌이 지금 많이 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교육단체다 보니까 엄마들이 교육을 받으러 많이 오잖아요. 근데 그 엄마들이 교육 받으면서 늘 집에 있는 아이들 걱정을 해서 아이들이 올 시간 되면 막 달려가시고, 그래서 이렇게 뭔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려면 그 아이들이 안전한 곳에 누군가는 돌보고 있어야 하잖아요. 아이들이 좀 학교 갔다 와서 안전하게 마음껏 놀 수 있는 곳, 그런 곳이 좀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희가 신안 초록마을학교를 하게 됐습니다. 음, 학교에서 좀 하지 않는 프로그램을 사실은 하고 싶어서 저희가 이제 마음껏 교구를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창의교육 수업하고 우리가 먹는 먹거리에 대한 관심을 좀 아이들이 가졌으면 좋겠어 우리 먹거리에 대한 교육을 좀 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의 가장 대표적인 프로그램은 마을 탐험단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거는 실제로 아이들이 매주 토요일마다 모여서 정말로 마을을 구석구석 탐험을 해요. 탐험하면서 마을에 사는 사람도, 마을에 사는 어른도 만나고, 마을에서 장사하시는 그런 상가분들도 만나고, 근데 이제 다녀보면서 정말로 아, 우리 마을에 그 몰랐었던 많은 그 보물들을 좀 캐내는 그런 작업이 된 것 같아요. 뭐 생태놀이, 독서놀이, 창의놀이, 인성교육 이런 것들을 꾸준히 공부를 해오신 마을교사 그룹이 있고, 학부모인데 그 아이들한테 이제 어떤 역할을 좀 해주고 싶어서 사서교육이나 아니면은 뭐 독서교육을 잠깐 받으시고 참여하는 활동가들이 있으시고, 육십 대 할머니 그룹이 사실은 이제 많이 참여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이 아이들한테 책을 읽어주는 활동을 하고 계셔서 그 부분도 아주 자랑할 만한 거고, 음, 평생교육을 하다 보니까 그 오십 대, 육십 대의 그 신중년의 그분들이 가장 원하는 게 그 남는 시간, 유휴 시간을 잘 활용해서 공부를 하고 그 공부한 거를 정말로 이렇게 지역사회 재능 나눔을 하고 싶어 하셨어요. 아이들한테 책을 읽어주고 그리고 아이들과 보드게임을 함께 하고 이렇게 편안하게 놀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싶어 하셔서 지금 일 년 동안 계속 하고 계시고, 그런 역할을 하면서 이 할머니들이 굉장히 그 어느 때보다도 다시 손주들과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모습을 봤어요. 이제 학부모가 조금씩 저희 마을 학교를 알아갈 때, 그리고 마을 학교 프로그램을 기다리고 있을 때, 그래도 우리가 무언가를 하고 있구나, 그분들을 통해서 이제 증명이 돼서 그럴 때는 이제 기분이 좀 좋고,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우리 마을에 이렇게 올 수 있는 곳이 있다라는 걸 알아가는 게 그게 이제 가장 좋은 선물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천안교육지원청에서 마을교육공동체 업무를 맡고 있는 장학사 강영자입니다. 나에게 마을학교란 연결고리다. 어, 그 이유는 마을학교는 사람과 사람을 잇는 일, 어, 마음과 마음을 잇는 일, 연결하는 연결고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천안 행복교육지구의 특징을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함께 움직이며 스며드는 천안 행복교육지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을교육공동체 모두가 민관학이 함께 어, 움직이며 어, 가랑비에 옷 젖듯이 스며드는 그러한 행복교육지구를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천안 행복교육지구에 함께 움직이며 스며드는 어, 대표적인 프로그램으로는 어, 첫 번째로 천안 시민과 함께 잠자는 악기를 깨워서 취약계층 학생들에게 기부하고 작은 음악회로 나눔 문화를 확산하는 악기 나눔 잠자는 악기를 깨워요 라는 프로그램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마을 학교와 마을 교사를 연결해서 마을 교육과정을 할 수 있는 학교로 찾아가는 마을교사 프로그램, 어, 매월 웹진 형태로 발행되는 어, 천안 행복교육지구 소식지가 있겠습니다. 네. 제가 천안 행복교육지구 업무를 하면서 마을학교와 주변의 학교들이 서로 이해하면서 협력해 나가는 과정, 그 다음에 마을 교사들이 역량 강화 연수나 어, 네트워크를 통해서 서로 성장해 나가는 과정, 그 다음에 어, 청소년들이 어, 천안 학생 자치배움터 활동을 통해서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과 마을에 대해서 알아나가는 과정을 볼 때 어, 매우 보람을 느꼈고요. 어, 요즘은 사 차 산업혁명이라든지 인구 절벽, 그다음에 세상 유례없는 어려운 시국에 놓여 있을 때 어, 이런 미래교육의 해답은 마을교육 공동체라는 생각이 듭니다.
공동체성의 회복이라든지 인간 가치를 존중하는 마을교육 공동체가 바로 미래교육이 나아갈 방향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마을교육 공동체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과 이해도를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마을과 학교를 잇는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천안 행복교육지구를 알리고 스며드는 홍보 활동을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을과 학교를 잇고
마을과 학교를 잇고
행복한 배움을 꿈꾸는
행복한 배움을 꿈꾸는
천안 행복마을학교와
천안 행복마을학교 사랑해요.
사랑해요.
함께해요.